2023년 12월 31일 송구영신예배 대표기도문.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시편 103편 1절로 2절 말씀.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살아온 2023년을 마무리하며 또 여호와 이레로 준비해 주신 2024년을 맞이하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와 설레임으로 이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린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새로운 한 해를 예배로 시작하오니 2024년도에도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베푸신 은혜를 누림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올 한 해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많이 드러났던 한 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없었으면 여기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었던 한 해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수많은 허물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새해에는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여 감사와 순종의 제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금년 참 힘들었던 한 해였습니다. 이 나라 유정자들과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백성들의 고달픈 삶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힘을 합치도록 지혜를 주옵소서. 남북한이 평화적으로 교류하며 이 땅의 전쟁의 공포가 사라지게 해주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믿음의 권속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한 많은 성도들의 그 섬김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풍성한 은혜로 기쁨을 누리며 봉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각 기관에서 합심하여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때 지혜영 명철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주신 사명을 성실히 감당케 하시고 주님께서 보이신 섬김을 본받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온 가족이 다 예수를 믿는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자녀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케 하시며 직장과 사업장에 복을 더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게 하옵소서. 육신이 약하거나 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에게는 모든 병의 의원 되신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고침받게 하옵소서. 은혜를 사모한 자에게는 생수 같은 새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한 해를 보내고 또 한 해를 맞이하는 이 엄숙한 순간에 생명의 말씀 전하신 목사님께 성령 충만을 허락하셔서 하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온전히 선포되게 하옵소서. 말씀 받는 저희들이 아멘으로 받아서 내년 한 해 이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